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최정 구단과 김명훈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최정 구단과 김명훈 선수는 바둑리그에서 이제 두 번째 만났는데요. 앞서서는 최정 구단이 흑을 잡고 아쉽게 패배를 했죠. 그래서 이 두 번째 판은 정말 남다른 각오들을 가지고 왔을 것 같은데요. 이 두 기사의 랭킹이 흥미롭습니다. 일단 최정 구단은 랭킹 17위고요. 김명훈 선수는 20위입니다. 그러니까 최정 구단보다 3계단이 낮아요. 그런데 이 두 선수의 뭐라고 할까요? RP? rating 차이가 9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정 구단 앞에 있는 조한승 구단 같은 경우 2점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요. 그러니까 랭킹 순위로 하면 이제 차이가 있는데 랭킹 포인트로 이렇게 보면은 뭐 거의 16위부터 20위까지 동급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김명훈 선수가 올해 성적이 되게 안 좋은데요. 34승 24패. 그나마 이 성적이 올 하반기에 지금 요 바둑을 두기 전까지 이제 7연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상승세 추세에 있는 김명훈 선수와 올해 절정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최정 구단의 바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일단 이렇게 젖히고 백이 끊었는데요. 여기서 보통은 그냥 꽉 잇고 두는 건데 김명훈 선수가 굉장히 특이한 수를 두었습니다. 이걸 호구치고요. 이렇게 넣으니까 하나 끊어두고 입구자를 두었는데 이 수의 의도는 이제 이 우변을 좀 더 지키겠다 이거죠. 이거 한 방은 당하더라도 또 이거 두면은 이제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요 끊어둔 수의 의도가 밀겠다 이거예요. 단수 치면 따내고 뭐 석점이 얼마나 되느냐. 요 석점을 잡으면 사실 상변에 큰 집을 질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전혀 아니다. 내가 우변을 키우겠다 이거고요. 이제 최정 구단이 바짝 다가서고 김명훈 선수가 한 칸 역공을 합니다. 한 칸 역공을 했습니다. 이 장면에서 최정 구단의 진짜 필살기가 터지는데요. 이게 즉흥적으로 둔 수인지 아니면은 그러니까 이미 국가대표팀에서 다 연구가 되어 있는 수인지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에 둘 수 있는 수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뭐 정말 가장 쉽게 두는 거는 그냥 이걸 붙이고 이렇게 뛰면 됩니다. 그럼 붙이고 한 칸 뛰었을 때 이제 백이 두 칸 뛴 이런 형태인데, 이거는 뭔가 백이 이쪽으로 눌러가는 게 시작하면은 요 백돌의 이제 자세가 좋기 때문에 흑이 별로 두고 싶진 않고요. 또 한 칸 뛰면 이렇게 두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요 우변을 견제하겠다 이건데, 여기서 흑이 이제 가운데 두면 어떻게 두느냐 이런 게 있는데, 요 가운데 두면은 백은 그냥 아주 가볍게 요 한 점을 버립니다. 마찬가지로 흑이 여기를 붙여도 이걸 한 칸 뛰고요. 밀 때 요렇게 둬요. 그래서 이게 또 백이 이제 가볍게 손을 빼게 되는 거죠. 상당히 까다로운 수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흑이 지금 이 우변에다 집을 짓겠다고 했는데 백이 깔끔하게 선수로 이제 깼습니다. 그리고 물론 요 우하귀를 크게 지키긴 했지만 또 이게 나중에 3-3 뒷맛도 있고요. 그래서 김명훈 선수는 이제 아예 이쪽에다 확 바짝 다가갔는데, 요수의 의도는 뭐냐면은 백이 이렇게 두면 젖히겠다 이거예요. 끊으면은 단수치고요. 이렇게 두면 이어버립니다. 그러면은 백이 이걸 장문을 쳐야 되는데 이게 사방팔방 이렇게 활용을 당하죠. 그리고 또 여기서 백이 젖히면은요, 요걸 두고 이거는 이제 흑이 여기를 단수를 안 쳐도 되니까 이거 뭐 축머리 아예 싸워갈까요? 이런 식으로 싸워가면은 이 축머리까지 걸려가지고 백이 대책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최정 구단도 이제 변신을 하는데요. 요 교환이 백이 이득이다 이거죠. 최정 구단은. 요게 이제 즉흥적으로 둔 것 같지 않고 진짜 이 어마어마한 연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흑이 씌워서 한 점을 잡으러 가는데요. 왜냐면 흑도 이 한 점을 그냥 놔주기에는 뭐 이런 거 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기에는 이게 백이 툭툭 뛰어나가면은 낙이 없어요. 그리고 뭐 여기다 이제 집을 지으려고 해도 이렇게 두고 뭐 이런 식으로 같이 짓기 시작하면은 이 백의 좌변 모양도 굉장히 큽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예 여기서 승부를 보자고 이제 아주 강력하게 가는데, 요 넘어가는 수는 이제 확실히 흑 보고 이제 선택을 해라 이거죠. 여기에다가 이게 나중에 또 이걸 안 해두면은 흑이 여기를 맞고 변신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넘어갔고요. 날일자로 들어가고 들여다보고 밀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흑은 요 우변을 어떻게 키우겠냐 요건데, 최정 구단이 여기서 김명훈 선수의 기세에 밀린 것일까요? 늘었어요. 근데 이수로는 그냥 깊숙이 들어가면은 이게 이제 자세를 잡으면 거의 흑이 이모 이돌은 잡기가 힘들거든요. 예. 왜냐면 여기 이제 패를 하자는 게 있는데 넘어가자고 또 흑이 막 이렇게 잡으러 오면은 백이 젖히고 단수치고 틀어 막으면 이게 딱 사는 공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느는 뒷맛도 있어가지고 안 죽는데 최정 구단이 후퇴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두 가지가 뭐 있죠. 그냥 길게 가겠다, 안정적으로 뭐 위험을 감수하지 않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최정 구단의 최근 바둑을 보면 이제 격렬함보다는 뭔가 되게 차분하게 두는 게 있는데, 굉장히 김명훈 선수를 상대로도 안정, 길게 가면 내가 이길 수 있다 이거예요. 안정감 있게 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좌상귀를 먼저 두었고, 그러니까 최정 구단은 이제 선수로 손을 빼고 여기도 챙겼으니 챙기고 뭐 좌상귀 큰 자리를 둘 수 있으니까 충분하다고 본 것 같습니다. 날일자로 씌우니까 날일자로 받았고요. 이게 바짝 다가서니까 백이 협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칸으로 이렇게 들여다봤는데 지금 이거를 이으면 흑이 손을 빼겠다 이거죠. 가볍게. 예, 여기를 젖혀서 빨리 처리를 하겠다. 그러니까 최정 구단이 여기서 이제 빼도 박도 못하게 바짝 다가섭니다. 그리고 김명훈 선수가 이제 붙였는데요. 붙인 수의 의도는 붙여뻗기로 타개하겠다 이거죠. 뭐 이거 밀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최정의 필살기가 터집니다. 이게 필살기예요. 야, 이거 상상이나 갑니까? 붙일 때 붙여. 야, 왜 우리는 이 돌이 약하니까 지금 얘를 받고 싶은데 김명훈 선수는 달랐던 거예요. 이걸 끊고요. 막으니까 올라섰습니다. 막으니까 또 올라서고요. 한 점 잡으니까 쉬워서 요 흑 석점을 어떻게 한다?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날일자로 달렸고요. 한 칸 뛰니까 예, 두텁게 밀어둡니다. 그러니까 요 상변이 이제 더 크냐 하변이 더 크냐 이거예요. 여기 그러니까 요쪽이 더 크냐 여기가 더 크냐 이거죠. 백은 도처에 실리가 있고요. 젖히고 쭉 밀어버립니다. 뭐 차분하게 이제 막아두었는데 여기가 거의 뭐 역끝내기 20집짜리. 예. 자, 그래서 이 바둑에 이제 승부처가 찾아오는데 김명훈 선수가 이제 이걸 따낸 수는 굉장히 큰 수입니다. 여기를 백이 따내면은 또 붙이는 끝내기가 남아가지고요. 일단 따내고 나서 여기를 이제 최정 구단에게 어떻게 둘 거냐 이렇게 서브권을 넘깁니다. 그래서 이제 최정 구단이 바로 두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김명훈 선수가 필사적으로 버티는데 이런 장면에서 뭔가 살짝 물러났어요. 지금은 백이 둘 수 있는 수가 아예 여기를 붙여가지고 뭐 이거 두면은 틀어 막자고 이렇게 두는 수가 있는데요. 이 수가 어쨌거나 좀 더 강력했습니다. 실전은 이렇게 두고요. 후퇴했는데 여기가 선수당하니까 이것까지 당해가지고 상변에서 백이 꽤 많이 부셔졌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한 점 살아간다고 보면 거의 집 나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당황을 한 최정 구단에게 이제 결정적인 실착이 잠시 후에 등장을 하는데 여기를 둔 거예요. 이거는 좀 옆으로 가서 한 발이라도 지금 더 갔어야 되는데 너무 조금 갔습니다. 그러니까 자, 그게 연결을 하고요. 바짝 틀어막으니까 여기가 이제 굉장히 미세하지만 흑이 약간이라도 유리한 바둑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흑도 여기서 약간 무리를 했던 게 김명훈 선수가 이걸 젖힌 거예요. 얘는 그냥 늘어둘 곳이었는데 여기를 젖히니까 이제 최정의 승부수가 나옵니다. 야, 이 수가 승부수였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일단 여기가 먼저 이렇게 떠오르잖아요. 그럼 찌르고 요렇게 두고요.
뒤에서 단수 치겠다 이겁니다. 이거 뭐 이렇게 두면 쭉 늘고 누르면 있겠다 이거죠. 이게 흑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으면 아주 기가 막힌 수가 있는데 백이 단수를 치고요. 있습니다. 이걸 두고 아래로 빠지는데 여기를 흑이 이렇게 막으면은요. 빠지고 밀고 또 백이 밀어서 넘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흑이 막으면 이렇게 끊어가지고 이거는 안 되죠. 그리고 흑이 뒤로 끊는 수도 있는데 여기를 두면은 뭐를 두느냐? 바로 센터링을 해버립니다. 예, 여기서 이런 걸 두는 게 아니에요. 이거 두는 게 아닙니다. 그럼 뭐 여기서는 그냥 빠지기만 해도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사실 예, 이거 두면 이제 넘어가가지고 살게 되죠. 뭐 이런 모양에서 그냥 젖혀도 되고요. 어쨌거나 이쪽으로 있는 게 안 되니까 김명훈 선수가 여기를 하나 붙였는데 이 수의 의도는 그냥 붙일 때 있겠다는 겁니다. 아까처럼 똑같이 두면은 뭐가 되느냐? 단수 치면 끊어가지고요. 난리가 납니다. 이 형태는요. 그래서 여기에서 최정 구단이 그냥 관통을 하고 말았는데 그래도 이걸 막을 자리였어요. 왜? 이게 워낙에 악수기 때문에 이렇게 막 끝내기가 되면은 이거는 최정 구단이 약간이라도 유리한 반집 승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워낙에 악수인 거죠. 이거를 이제 이렇게 반발이 되니까 최정 구단에게 정말 위기가 찾아왔는데 단수 치고 늘고요. 또 막았습니다. 여기에서 김명훈 선수가 진짜 뭐 승부를 갔으면은 최정 구단이 진짜 어려울 뻔했어요. 그냥 실전에서는 적당히 넘어가서 이제 김명훈 선수도 뭐 개가를 해보니까 뭐 괜찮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타협을 했는데 이거를 젖히고요. 막을 때 여기를 잇고 이어버립니다. 그러면 흑이 이으면 이제 끊어가지고 요 한 점이 잡히죠. 그래서 호구를 쳐야 되는데 끊고요. 이렇게 찝을 때 그냥 이으면은 빅밖에 안 됩니다. 근데 흑에게 기가 막힌 수가 있는 게 바로 여기를 두는 거예요. 여기. 이거를 두면은 이렇게 두고요. 젖히면 붙여가지고 요 형태가 어떻게 된다? 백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버텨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막 붙여가지고 흑이 유리한 패가 되게 되는 거죠. 뭐 이거 두고 뭐 이런 거 두면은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여기가 수가 나는 곳인데 이거를 그냥 생으로 죽이니까 그냥 어쨌든 수만 나면 되거든요. 이거는 뭐 순식간에 또 바둑이 반집승부가 됐어요. 여기서부터 진짜 살얼음을 걷는 듯한 이 바둑이 되었는데 있고요. 뭐 이렇게 두고 끝내기를 진짜 열심히 합니다. 근데 최정 구단의 실수가 요거 한 칸 뛴 거였어요. 지금 백에게 아주 기가 막힌 수가 있는데 여기를 먼저 끼우는 겁니다. 흑이 반대쪽에서 단수 치면 늘고요. 이렇게 두면은 나가고 이을 때 끊어버립니다. 그래서 한 점이 잡히죠. 그래서 흑은 뒤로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이때 센터링이 있어요. 여기를 두면 단수 치고 이렇게 뚫어가지고 난리가 난다 이거죠. 난리가 납니다. 요거는. 그래서 흑은 이거를 따낼 수밖에 없는데 요거밖에 없습니다. 이때 백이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전진을 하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면은 이거는 흑 두 점이 잡히고요. 그래서 흑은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 이때 찌르고 빠지고요. 요걸 두면은 막습니다. 흑이 막으면은 끊겨가지고 이 백 흑돌이 크게 다치죠. 이으면은 막고요. 빠지면 뒤를 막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찝으면 있고요. 여기를 이으면 넘어가게 돼가지고 이거는 흑집이 싹 부셔지게 돼요. 진짜 초토화가 되는데 여기에서 한 칸 뛰고요. 젖히니까 이렇게 둡니다. 그러니까 여기 집이 좀 더 생겼죠. 이래가지고 이제 흑이 조금이라도 유리한 반집 승부가 됐는데 드디어 최정 구단의 마지막 패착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걸 둔 게 패착이에요. 요걸 찌르고 이렇게 둬야 되는데 왜냐면은 흑이 어차피 이거 둬도 얼마 못 들어옵니다. 여기는요. 근데 여기는 흑이 단수 치면 백이 따내질 못하거든요. 이걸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잡히니까 어쨌거나 막으니까 이 젖히는 거 한 방을 선수로 당하게 되는데 요거를 당하게 되면은 이게 석집을 이득을 본 건데 물론 이제 단수 치는 게 있긴 하지만 역끝내기 두 집 정도인데 이거를 해서 흑이 선수 하나 하고요. 바둑이 확실히 흑 쪽으로 이제 기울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는 어쨌든 최정 구단이 대략 한 집 반 정도 지게 됐는데요. 야, 이 바둑 정말 치열했습니다. 예, 최정 구단의 요 붙이는 습격, 예, 이후 진짜 벌어지는 숨막히는 반집 승부. 야, 어쨌거나 최정 구단이 뭐 지기는 했지만 정말 좋은 내용의 바둑을 보여줬다. 그리고 요 이제 신수도 보여주는데 초반에 별의별 수들 다 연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국가대표팀에서 이 필살기들을 하나씩 다 몰래 몰래 연구를 해서 예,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예, 중국 선수들 모르게 한국 선수들만 딱 알게. 어쨌거나 여러분들 뭐 즐거운 연말 보내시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